안녕하십니까. 과제탐구 오학구팀의 공보석,
박재민, 유창주입니다. 저희 팀에서 탐구한 주제인 청소년의 소비 성향 분석과 마케팅에서의 활용을 발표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창의력 과제탐구대회에 나온 팀 탑스털비의 임도현,
유재영, 심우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디카페인의 김신비, 황다연입니다.
백준하,
저희는 건강한 카페인 음료 섭취를 위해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 탐구했고, 또한 카페인 추출 실험을 통해 카페인 함유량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발생하는 개인적, 사회적 문제에 대해 탐구하게 된 삼석일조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추옥잠팀의 발표를 맡은 노미주입니다. 저희는 수생식물의 수질 정화 능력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한 피톤치드 추출 및 살균 효과를 통한 확인을 하는 주제로 실험을 진행한 이 학년 오 반 최희정,
배민서, 홍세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코체리컬 팀입니다. 저희 팀의 주제는 알지네이트 젤을 이용한 친환경적인 재활용 가능한 종이 봉투 만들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앙고 일 학년 사 반 홍채영,
박민준, 조현민입니다.
저희는 레디와 파스텔의 생물 속생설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코딩을 이용한 반자율 자동차 만들기 및 원리 이해를 주제로 탐구한 씨엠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바우처 팀입니다. 저희가 탐구한 복지국가의 역할과 복지제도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백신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와 탐구라는 주제를 가지고 발표하게 된
팀 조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학년도 과제탐구 삼백일 호 박민솔 조은별입니다. 저희는 코로나십구 시대의 학습 방법 변화와 심리 변화라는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돌팔이 이야기 역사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된 에이치비팀 신효빈입니다.
김한비와
안녕하세요. 저희는 호기심으로 똘똘 뭉친 오비오에스팀의 최지윤,
정원석,
최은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고성중앙고등학교의 코로나 현황과 대처에 대한 인식조사를 주제로 한 씨브이팀이고요. 저는 일 학년 이 반 이재준,
저는 일 학년 이 반 조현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같은 정보일지라도 다른 모습을 보는 우리 란 주제로 과제 탐구를 준비한 입출력팀의 김주현,
이주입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주제가 뭐냐면 흔히 볼 수 있는 식물을 이용한 항생물질 추출 실험을 그 하게 된 우리 푸니쿨라 팀의 이 이 학년 일 반 사 번 김상훈과
이 학년 일 반 이 번 구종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환경 호르몬, 영수증 종이의 원리와 영수증 속의 비스페놀 A의 검출에 대해 탐구하게 된 김세은,
김다은,
최호진입니다.
저 서론입니다. 먼저 저희의 탐구 동기와 목적은 저희는 비스페놀 A가 우리의 삶에 다양하게 노출되어 있다는 심각성을 알게 되었고 의문과 다양한 생각들을 바탕으로 탐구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론적 배경, 비스페놀 A의 정의와 특징에는 정의는 비스페놀 A는 흔히 비피에이라고 불리며 분자식은 이렇게, 화학 구조식은 이렇게 되어 있는 무색의 고체 유화합물입니다. 특징으로는 물에는 거의 녹지 않고 염기성 수용액, 알코올, 아세톤에 잘 녹습니다. 이론적 배경에 비스페놀 A의 사용 예로서는 비스페놀이 다양, 다량 검출되는 생활용품은 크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밀폐용기, 비닐랩, 일회용 커피 뚜껑, 영수증 용지, 금속캔 등이 있습니다. 비스페놀 A가 우리 몸에 끼치는 영향으로는 비스페놀 A는 잘 알려진 내분비 교란 물질로서 아주 낮은 용량, 용량에도 노출되어도 호르몬 이상, 갑상선 호르몬 저하 이상이나 대사증후군, 비만, 당뇨 또는 심혈관계 질환과 상관성이 있습니다.
번째 본론에 대해 발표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수증의 원리. 영수증은 보통 비충격식 프린터를 사용합니다. 비충격식 프린터는 노, 노즐을 이용해 잉크를 분산하거나 정전기를 이용하여 분말 가루를 입히는 방식으로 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속도도 빠른 프린터입니다.
저희 팀은 세 가지 실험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감열지를 이용한 다양한 실험입니다. 실험 재료로는 이렇게 표와 같이 나타나 있습니다.
실험 과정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영수증에 에탄올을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수증에 손소독제를 떨어뜨립니다. 세 번째는 영수증에게 열을, 가, 열을 가한 건데 알코올 램프를 사용해서 저희는 실험을 했습니다. 이때 비스페놀 A free 영수증과 일반 영수증을 비교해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검게 변한 영수증에 물파스를 발랐고요. 다섯 번째로는 네 번째 쓴 글씨에 위에 염산을 묻혀봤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세 번째 영수증에 유리막대에 에탄올을 묻혀서 글씨를 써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로는 영수증에 글리세린을 묻혀보았습니다. 아, 실험 결과 원리를 살펴보자면 첫 번째, 영수증 전체 표면을 불에 태웠을 때 검게 변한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영수증, 즉 감열지에는 전체에는 염료 입자가 깔려 있습니다. 열이 닿게 되면 염료 입자가 터지게 되면서 색이 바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열을 가한 영수증에 에탄올로 글씨를 쓸 때 흰색으로 글씨가 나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에탄올이 감열지에, 감열지에 검게 나타난 염료 입자를 녹여서 하얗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 이유는 에탄올은 무극성 물질이기 때문에 무극성끼리 만나면 잘 녹는 성질로 인해서 비스페놀 A가 있는 염료가 녹아서 원래 종이가 보인 것입니다. 세 번째, 열을 가한 영수증에 물파스를 발랐을 때 하얗게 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수증의 표면은 산성을 띠고 있습니다. 묽은 염산은 산성이고 염기성과 만나면 초록색으로 변, 변합니다. 따라서 염기성인 물파스와 만나서 중성이 되어 초록색으로 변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 기존의 영수증과 비스페놀 A free 영수증 각각에 열을 가했을 때 두 영수증 모두 검게, 색이 검게 나왔으며 에탄올을 뿌렸을 때도 염료를 녹이는 모습을 관찰했습니다. 따라서 비스페놀 A free 영수증도 기존 영수증과 같은 원리를 지니고 있어서 안전하다는 보장을 하기 어렵다는 결론을 내었습니다. 여섯 번째, 영수증에 글리세린을 묻혔을 때 아무, 아무런 반응이 없었던 것을 살펴보면 우리 팀이 어, 생각해본 결과 손에 잘 흡수되는 핸드크림의 특성을 바탕으로 핸드크림 자체가 염료를 녹이기보다는 비스페놀 A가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추측해보았습니다. 두 번째 실험으로는 염화철 수용액을 통한 비스페놀 A 검출 실험을 했는데요. 실험 재료는 이렇게 있습니다. 실험 과정을 살펴보자면 비커에 염화철 수용액을 담고 영수증을 넣어서 가열합니다. 그리고 비스페놀 A free 영수증도 같은 방식으로 넣어서 가열합니다. 또 티켓도 같은 방, 위와 같은 방식으로 가열을 하고 어, 비교 대상인 종이를 넣어서도 가열을 해보았습니다. 네, 실험 결과 원리를 살펴보자면 영수증을 넣었을 때 원래 연한 노란색에서 진한 검붉은 색으로 변한 이유는 영수증에 페놀이 있기 때문에 정색 반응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기존 영수증과 비스페놀 A free 영수증, 티켓에는 비스페놀 A 혹은 비스페놀 F, S를 가진 물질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그 반대로 정색 반응이 일어나지 않은 종이에는 비스페놀 A 물질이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세 번째 실험으로는 우리 주변의 비스페놀 A 물질을 알아보았는데요. 택배 라벨지, 복권 전단지, 은행 명세표, 마트 가격표 등을 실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실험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실험은 가실험을 바탕으로 실험을 했는데요. 전단지를 제외한 나머지 제품에서 열을 가했을 때 검게 변했고 에탄올을 뿌렸을 때 하얗게 변했습니다. 따라서 전단지를 제외하고 나머지 택배 라벨지, 복권 등등에는 영수증과 같은 원리로 비스페놀 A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한 감열지 대처 방법은 저희 모둠이 마인드맵을 그려보면서 다양한 방면으로 생각하며 의견을 자유롭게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 영수증 사용하기, 두 번째로는 되도록 영수증을 받지 않는데 영수증이 필요한 상황이 떠올랐고 그에 대한 대처 방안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대처 방안을 그림으로 그려보며 구체화시켰습니다. 제가 도출한 결론은 최대한 모바일 영수증을 사용하거나 반복적 사용이 가능한 플라스틱 카드를 사용하여 감열지를 대처하고 만일 감열지가 꼭 필요한 상황이라면 감열지가 대신에 프린터 종이나 전단지 재질의 종이를 이용하자라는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에 대해서 발표해 보겠습니다. 등의 상관성에는 코로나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거리두기를 실천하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택배나 배달 음식을 많이 시키는 일이 이전보다 많아졌습니다. 또한 우리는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매일 손소독제를 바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하 실험에서 알 수 있듯이 손소독제를 바른 손으로 감열지를 만지게 된다면 비스페놀 A가 더 손에 잘 흡수되는 문제점이 생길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팀은 이러한 코로나 사회가 우리 환경, 우리를 환경 호르몬에 더욱 노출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심각성을 느껴, 느끼고 이를 통해 대처 방안을 생각해보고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친구들과 협업하는 활동이 적어 아쉬웠는데 이번 과제 탐구에서 팀원들과 함께 시간을 가지고 깊이 있게 활동할 수 있어서 유의미한 활동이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 가지 실험을 계획하고 결론을 도출하면서 자기주도적으로 탐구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몇몇 실험 과정에서 실패하기도 하고 의견을 하나로 모으는 데서 어려움을 느끼기도 했지만 각자의 역할을 충실하게 맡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융통성 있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진로와 관련된 주제를 정해서 심층적으로 탐구해봄으로써 진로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탐구 활동이 끝날 때쯤에는 더욱 성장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